현재 총 보증금 1억 8,300만 원이 들어있고 월 차임은 55만 원씩 나옵니다. 사용승인일자 1991년 10월 9일 주구조 연화조 지분구조 평슬라브. 면목 한신아파트, 동부시장, 동일로, 동부간선도로, 중랑천 등 유동인구가 많은 동네라 집 주변에 소소한 상가들도 많고 중랑초등학교, 중목초등학교 등 요즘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귀한 초등학교도 두 개나 있습니다. 매가 5억 5천만 원, 보증금은 1억 8,300만 원이 들어있으니 매수인 거주 시 세금을 제외한 금액 약 4억 원 정도가 필요하시고 입주를 안 하시면 방 3칸 전체 임대 시 약 1억 5천에서 1억 7천만 원 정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. 하여 임대를 놓으시면 매수인은 2억 5천만 원으로도 매입 가능하십니다.